여러분 반갑습니다. 시크릿컨설팅 강프로입니다. 여러분, 어제 예고되었습니다. 미국 증시가 상당히 많이 무너졌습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경기 둔화가 예고되었고요. 소비심리 위축으로 인해서 증시가 다우존스가 거의 마이너스 2%대로 이제 하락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이 좀 하락하고 있다. 하지만 오늘 시장이 좀 잘 방어되고 있습니다. 기관과 뭐 연기금 등이 좀 많이 매수를 해주면서 시장이 잘 방어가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1%대가 아닌 뭐 마이너스 5% 그 정도 선에서 유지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알고 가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오늘 이제 짚어드릴 종목은요, 진짜 이 시기에 코로나19가 만연하고 있고 종식된다는 얘기도 없고 갑자기 뭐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또 생겨날지 모르는 시장이고 경기 둔화는 된다고 하지 증시는 최고점이지, 요런 과정에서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이 뭘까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제가 오늘 주요 섹터 한번 짚어드리면서 오늘 그 종목 한번 소개해드릴 텐데, 오늘의 부제목은 아직 살 게 있네? 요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자, 오늘 주요 섹터부터 짚어드리면서 아직 살 게 있는 그 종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주목받고 있는 종목 중에서 셀트리온이 하나 있습니다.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4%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 종목이 주목받는 이유가 뭐 이제 인니에서 승인을 했다, 렉키로나가 승인을 받았다, 치료제로 뭐 중증 환자에게만 좀 한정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그 연구 결과에 대한 유의미한 거를 인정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셀트리온이 주목을 받고 있는 점, 뭐 아시다시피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이제 하락하고 시장 경기가 둔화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치료제 관련 섹터를 집중해 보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그래도 오늘 좀 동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치료제랑 백신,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지 못하는 이유는 과도한 공매도가 또 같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주도주들이 그렇게 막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 섹터는 올려줄 만도 한데 너무 공매도를 많이 해서 아직은 올려주기 싫어, 요런 느낌도 많이 들거든요. 일단은 뭐 지켜보셔야 되겠네요. 그리고 한신기계 오늘 오전 중에 지금 원자력 발전 종목들이 많이 올랐었습니다. 요것도 오늘 급등을 했다가 거의 좀 많이 내려왔는데요. 한전기술도 그렇고요. 지금 이제 원자력 발전 종목은 전력 수급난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원전을 재가동한다 이야기가 나오면서 급등 중이라는 점 알아가시고요. 고로 인해서 친환경 관련 발전, 풍력 발전의 대표주죠. CS윈드 급등 중입니다. 요거는 우리가 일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수익권이죠. <laughs> 예전에 가격대로 사셨더라면 안심하고 들고 있었을 거고요. 그리고 단일 종목들이 좀 오르고 있었습니다. 오전 중에 이제 일본과 협의할 것들이 있었는데 일본에서 좀 이상한 발언들을 좀 많이 해가지고 문재인이 일본을 가지를 않는다고 이야기를 해버렸어요. 그로 인해서 모나미라는 종목이 올라가고 있네요. 아시다시피 그런 모멘텀으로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고점에서는 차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다 알아가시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과 매우 관련이 깊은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메타버스 관련주입니다. 자이언트스텝, 알체라, 선익시스템, 한빛소프트 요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일단 그 알체라랑 자이언트스텝이 신규 상장주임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기술력이 인정받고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고로 인해서 거의 이제 공모가보다 더 올라가는 부분이 많이 보이네요. 상당히 긍정적인 방향이라 하겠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이 바로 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종목입니다. 메타버스는요, 제가 일전에도 영상 하나 5월 26일 날 올린 종목인데 그게 오늘도 급등 중입니다. 이런 메타버스 320조 원 그 이상 되는 가치가 있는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코로나19가 아니더라도 더 성장할 가치가 있다. 지금 네이버에서 제페토가 엄청나게 유명하고 있죠. 그거에 관련된 게 알체라기 때문에 나머지 애들도 기술력이 인정받고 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요와 관련된 종목 중에 여러분들 지금 한번 접근하면 아주 좋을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너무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을 여기 띄워놓다 보니까 눈치를 챌 수가 있는데, 눈치채더라도 매수 시점이나 매도 타이밍 모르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원하시면 아래 연락처로 성함만 딱 보내주시면 가감없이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공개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집중 한번 해주세요. 자, 여러분 바로 이 종목입니다. 그래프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보기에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래프 같은가요? 저희 측에서 봤을 때도 지금 요 정도 차트라고 하면 최근에 이슈도 많이 받고 있고 저점을 좀 꽤나 다져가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고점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하락했다고 생각도 안 드는 부분이고요. 그만큼 이 기업에 대해서 일정 부분은 인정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기관과 외인들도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종목은요, 타 메타버스 종목들보다는 오늘 상승세가 좀 적어요. 그런데 주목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여기서 매집이 끝나면 급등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아주 많다는 거를 한번 보셔야 되고요. 이 업체는 국내 대형 기업에 벌써 AI 기술이 검증이 되어서 벌써 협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외국 정말 유명한 회사랑도 그 자율주행 기술이 인정을 받아서 협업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근데 왜 주목을 크게 못 받고 있느냐? 메타버스와 관련이 있지만 다른 지금 주목받고 있는 것들보다는 인기가 적어요. 그러면 다른 종목도 다 올랐으니까 그럼 밑에 있는 종목들 중에 진짜 괜찮은 회사가 뭐지? 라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제가 항상 종목들 이야기 드리면 그런 종목들만 소개해 드렸었는데 딱 여기 포지션이 21선을 뚫고 이렇게 주가를 상승시키고 있다는 점. 그러면 계속 이제 주목을 받을 건데 어디까지 올라가냐 이거죠. 최소 20% 30%는 따놓은 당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메타버스의 강세가 정말 좋습니다. 코로나19 종식되더라도 주기적으로 이슈를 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는 대형 회사와 연관이 돼 있다는 점, 그럼 안정적인 매출 구조가 형성이 돼 있다는 점 여러분들 인지를 해주시고요. 제가 딱 영상을 이거를 공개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래 연락처로 성함을 딱 보내주시면 가감없이 공개를 해드려요. 일전에 여름 관련주 그냥 들어가시라 이야기하고 신일전자 이야기해서 40% 수익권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종목도 그와 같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꼭 신청하셔가지고 종목 얻어가시고 대박나시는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